난 이 요리 먹어보고 싶다.
죄송합니다.
전체적으로 이 요리는 밸런스가 안 맞아. 야, 국자 맞는 사이즈 국자 갖고 오면 되잖아, 이 새끼야!
셰프님, 저기 하나 더 만들고.
죄송합니다.
이성, 너 이 새끼야, 샐러드 끝나면 끝났다고 얘기를 해야지.
예, 셰프.
계속 cooking 해야 돼.
예, 알겠습니다.
계속 cooking 해야 된다고, 이 새끼야.
예, 알겠습니다.
내가 뭐랬어, 지금 계속 cooking 해야 된다 그랬지. 오일 넣고 cooking 해라.
조금 더 붙여서 라운드로 뿌려주세요.
밀어.
붙여, 이렇게 붙여. 예.
밀어.
예, 셰프.
Push. 이게 다 boneless야?
죄송합니다.
내 마음 같아선 그냥 확 뜯어버렸으면 좋겠어.
예, 셰프.
실패작, 성공작.
예, 셰프.
실패작, breast, all king 실패작. 화이트 팀이 만약 진다면 네 잘못이야. All bones. Another bones. There's another bone. There's a lot of bones.